안녕하세요. 세움디자인 하우징입니다. 오늘은 아주 핫한 강화도에 위치한 저희 세컨하우스 주말주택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주말주택 세컨하우스 하면은 아무래도 개방감 그리고 이 층 테라스 view가 있는 주택이면 더 좋을 텐데요. 오늘 소개해 드릴 주택이 그런 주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부를 보시면 어, 사 미터에 팔 미터, 일 층 열 평, 그리고 이 층 여섯 평에 테라스 네 평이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경량 철골 구조로 되어 있고요. 외부 마감을 보시면은 저희가 메탈 사이딩으로 이렇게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어, 앞쪽에 보시면은 어, 픽스창 큰 걸 저희가 넣어드려서 이렇게 자연을 보실 수 있게끔 그렇게 도와드렸고요. 그리고 포치 공간을 보시면은 한 다섯 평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어, 여기서 우리 아이들과 친지들과 또 바베큐 파티도 하시고 불멍도 하시고, 그리고 여기 앉아서 자연도 이렇게 오랫동안 풍경도 이렇게 보시면서 여기서 많은 시간 힐링을 하신다고 하십니다. 어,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공간을 보시면은 저희가 폴딩 도어를 설치를 해 드렸는데요. 폴딩 도어를 이렇게 다 개방을 하면은 주방에서 그리고 거실에서 전체적으로 자, 문이 열리면서 또 거실과 포치와 이렇게 일체감 있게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또 파티도 하실 수가 있고 우리 친지들과, 어, 지인들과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충 방지에 이렇게 탁월한 제가 촘촘한 방충망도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내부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넓은 포치 공간을 지나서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현관문이 있는데요. 저희가 현관문은 일 등급 단열 방화문으로 준비를 해드렸고요. 아파트처럼 전자도어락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그럼 내부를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현관문을 여시면 여기 저희가 방충망으로 이렇게 해충 방지를 위해서 방충망도 설치를 해드렸고요. 전실 공간에 보시면 우측에 천장까지 꽉 채운 신발장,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단차를 두었고요. 그리고 위쪽에도 보시면 예쁜 포인트 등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시면 합지 마감을 하는데요. 이 주택은 저희가 특수 코팅된 이렇게 아카시아 합판으로 전체적으로 내부 마감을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가장 먼저 들어오면 왼쪽에 화장실 공간이 있는데요. 어, 호텔처럼 샤워 공간 그리고 건식 세면대 이렇게 양변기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고요. 공간 활용도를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포켓도어로 미닫이 문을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우측에는 보시면은 샤워실, 그리고 어, 해바라기 수전, 그리고 편백루바 매립 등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타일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여기는 이제 예쁜 어, 불빛이 나오는 이제 엘이디 등이 나오는 거울과 저희가 대림 바스 이렇게 세면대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왼쪽에도 이제 거울장과 그리고 어, 전체적으로 타일 깔끔하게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보시면은 저희가 주방 공간이 있는데요. 어, 주방 공간 역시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저희가 싱크대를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요즘에 유행하는 사각 어, 싱크볼 깊은 걸로 시공을 하고 이렇게 폭포수전이라고 하죠. 이렇게 좌우로 돌아가는 유행하는 걸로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인조 대리석 싱크대 상판에 이렇게 하이라이트 이 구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음, 거실 공간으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거실 공간은 약 여섯 평 정도 되는데요. 어, 삼면이 모두 개방감 있게 저희가 픽스창을 내드려서 너무나 힐링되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도 보시면은 이제 많은 전원주택들이 보이고요. 어, 오른쪽에도 산과 논과 들과 이렇게 풍경이 너무나 예쁘네요. 폴딩도어 이제 다 열어서 보여드렸는데요. 한 번만 더 열어보도록 할게요. 했더니 폴딩도어로 열었더니 거실이 더 개방감 있고, 여기서도 이제 자연을 보시면서 이렇게 앉아 있으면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가을 바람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거실 보시면은 강화마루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고요. 강화마루와 여기 아카시아 몰딩이 어우러지게 색상을 전체적으로 우드톤으로 시공을 도와드렸습니다. 앞쪽에 보시면은 이제 간접 조명 등과 함께 저희 세움디자인 하우징의 시그니처 공간인 이렇게 아트 월도 방음보드로 이렇게 따뜻함이 느껴지도록 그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이 층 계단도 보시면은 저희가 멀바우, 고급스러운 멀바우 계단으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계단도 손잡이를 설치해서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게끔 시공을 도와드렸습니다. 네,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층 올라가는 계단도 보시면은, 어, 특수 코팅된 아, 아카시아 합판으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어, 천장에는 보시면 육 인치 매립 등으로 저희가 분위기 있게 깔끔하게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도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답답하지 않게끔 긴 픽스창 넣어드렸고요. 어, 옆에도 마찬가지 저희가 픽스창을 넣어드렸는데요. 아래쪽에는 여기 환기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환기창도 자그마하게 어, 시공을 도와드렸습니다. 저희 세움디자인하우징 하면은, 어, 늘 단열에 신경 쓰는데요. 저희, 어, 이 주택 또한 중부 일 지역 단열 규정에 맞게 약 삼십 센티미터 넘게끔 든든하게 단열재를 채워드렸는데요. 이제 곧 날씨가 추워지는 겨울일 텐데요. 어, 따뜻하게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제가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 올라오시면 여기 왼쪽에 화장실이 있는데요. 어, 일 층에 내려가지 않아도 되는 단독 화장실을 하나 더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화장실도 보시면은 여기도 전체적으로 이제 편백 루버 마감과 그리고 여기 젠다이, 그리고 변기, 세면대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을 도와드렸습니다. 어, 이 층 공간도 보시면은, 어, 여기서 충분히 view를 느낄 수 있도록, 풍경을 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픽스창 크게 내어드렸습니다. 왼쪽에 보아도 오른쪽에 보아도 다 전체적인 풍경을 눈에 담을 수 있는데요. 사계절 내내 여기 있으면 정말 힐링되는, 건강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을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붙박이장과 그리고 작지만 화장대 이렇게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아, 테라스 공간도 보시면은 제가 해충 방지에 이렇게 탁월한 방충망 설치를 해드렸고요. 테라스 공간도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라스 공간은 약 네 평 정도 되고요. 어, 합성 데크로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저희가 시공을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안전하게 난간도 이렇게 높여서 시공을 해드렸는데요. 어, 여기서 자연을 보면서 가을 바람을 맞으면서 정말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어, 세컨하우스 전원주택인 것 같습니다. 네, 이 주택의 구성은 십 평 일 층 화장실, 그리고 주방, 그리고 거실 공간이고요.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또 침실과 그리고 욕실, 그리고 테라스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주택의 가격은 육천만 원입니다. 저희 세움디자인 하우징에서는 원스톱으로 모든 걸 다 진행해 드리고 있는데요. 토목에서부터 기초, 준공, 완공에 이르기까지 편하게 계시다가 입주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집을 지을까 말까 고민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따뜻한 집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